이거 해봐. 해석해봐.
어,
자, 갖다 대고 한번 해봐.
Some people 이란 어떤 사람들, 몇몇 사람들은 뒤에서부터 하면 to others, to가 뭐뭐보다로 해석돼서 다른 사람들보다 superior 우수한 어떠한 상태로 보이다로 해석돼서 우수한 상태로 보이는 것을 노력하는 것에 관심이 없다.
응. 자, to는, 자, trying은 문법 이름 뭐야?
동명사예요.
동명사 뒤에 문장이 딸려 나왔으니까.
그래서 이건 동명사 구가 돼.
절이야, 절이 아니고 구야?
구예요.
왜 동명사 구야?
왜냐면 절은 주어가 있어야 돼.
오케이. 자, to, 뒤에 to는, to appear에서 to는 문법 이름 뭐야?
to부정사인데
해석 방법이 여기서 몇 가지야?
여기서 명사로도 되고 부사 쪽으로도 돼요.
오, 부사로 해석하면?
뭐뭐 하기 위해서.
명사로 하면?
뭐뭐 하는 것을.
그 다음에 저 superior는 품사가 뭐야, superior?
지금은 형용사로 돼야 돼.
왜 형용사가 왔어? 동사 다음에. 동사 다음에 목적어 와야 되는데.
왜냐면 appear이 불완전 동사여서 형용사가 같이 와줘야지 완전 동사.
오, 대박. 그걸 뭐라 불러? 문법 이름 뭐라? 두 글자.
둘자?
불완전 동사 뒤에는 그걸 뭐라 불러?
아, 보어?
오케이. 자, to는 원래 누구에게 뭐뭐론데 왜 여기서 뭐뭐 보다가 됐어?
어, 네.
To는 방향이지. 그러면 to는 도착 결과지거든?
음.
아, 그래서 to는 여기서 어떻게 해석해?
뭐뭐 보다?
뭐뭐? 아, 뭐뭐 보다, 알았어?
네.
원래는 to가 뭐뭐에게 뭐뭐로 도착 지점을 뜻하는 건데, 봐봐. To가 어디로 도착하는 지점이지?
방향.
근데 그 방향이지?
네.
그럼 잘 봐. 도착을 하려면, 방향이 되려면 도착하기 전에 방향이 있고, 이 방향에서 도착 지점까지 출발을 해서 그걸 저쪽으로 가야 되지?
응.
그러니까 도착하기 전이랑 도착 후가 이렇게 나눠지지?
응.
그러면 도착하기 전이랑 도착하기 후 이렇게 두 개 나눠지니까 두 개 비교 대상이 되네? 그래서 도착한 거는 나중에 저것이 되고 도착하기 전에는 이것이 되잖아. 그래서 도착한 저것보다 이거 이렇게 된 거야.
응.
그래서 to가 원래 라틴어인데 뭐뭐보다라는 뜻이 생겨버린 거였어?
네.
완벽해요. 잘했어. 끝.
네.